기름은 깨끗하게, 비용은 경제적으로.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신다는 이 제품은 뭘까요? 바로 린나이코리아 기름정제기입니다. 린나이코리아에서 기름정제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기름정제기를 사용 전 먼저 부속품을 확인합니다. 부속품으로는 일 차 거름망, 누름새, 와이어 메쉬, 배유호스, 청소용삽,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제 필터가 있습니다. 부속품의 확인이 끝났다면 기름 정제기에 정제 필터를 미리 조립합니다. 정제 필터 조립하는 방법은 먼저 기름 탱크 바닥면에 와이어 메쉬를 설치합니다. 정제 필터 두 장을 겹쳐 와이어 메쉬 위에 올려놓습니다. 누름새를 약간 비스듬하게 넣어 정제 필터를 눌러주고 누름새 걸이를 누름새 걸림턱에 고정합니다. 누름새 걸이가 누름새 걸림턱에 고정되지 않으면 기름 정제 시 정제가 되지 않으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차 거름망을 누름새 걸림턱에 걸어주면 정제 필터 조립 완료입니다. 정제하는 방법입니다. 튀김기에서 조리가 완료되면 튀김기 전원을 끄고 약 오 분간 기름을 식힌 후 필터가 조립된 기름 정제기의 스위치가 정지 표시에 위치해 있는지를 확인하고 튀김기 배유구 아래 일 차 거름망이 위치하도록 기름 정제기를 튀김기 하부에 위치시킵니다. 배유호스의 연결구를 본체의 연결구에 확실하게 밀어 끼워 연결합니다. 튀김기 배유 손잡이를 돌려 기름 및 찌꺼기가 배유구를 통해 나오도록 개방합니다. 배유호스 손잡이를 잡고 튀김기 탱크로 향하게 한 후 스위치를 작동 표시로 올려줍니다. 이때 정제되어 나오는 기름의 유압이 높을 수 있으니 정제하는 동안 손잡이를 잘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정제되어 나오는 기름으로 튀김기 탱크 내부에 쌓여있는 잔여 찌꺼기를 배유시켜 주시면 튀김기 청소가 편리합니다. 세척이 완료되면 배유 손잡이를 돌려 배유구를 닫아주고 정제된 기름을 튀김기 탱크에 받아줍니다. 더 이상 정제된 기름이 나오지 않으면 기름 정제기의 스위치를 정지 표시로 내려주어 작동을 멈춰줍니다. 이제 정제된 기름이 맑아졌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름 정제기는 사용 정도에 따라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다음은 정제 필터 제거와 청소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름 정제기 사용 직후에는 뜨거운 기름으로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청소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 차 거름망에 채워진 튀김 찌꺼기를 제거하고 뜨거운 물로 세척해줍니다. 정제 필터 위에 있는 찌꺼기를 청소용 삽을 이용하여 제거해줍니다. 이때 정제 필터가 찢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제거되었으면 누름새를 설치할 때와는 역방향으로 누름새 걸이 고정을 풀고 비스듬하게 빼줍니다. 위쪽의 정제 필터 한 매를 찌꺼기가 흘러나오지 않도록 잘 말아서 폐기해줍니다. 아래쪽의 정제 필터 한 매와 와이어 메쉬를 탱크로부터 분리한 후 남아있는 찌꺼기를 청소용 삽을 이용하여 제거합니다. 미량의 잔류기름은 깨끗한 종이나 헝겊을 이용하여 닦아줍니다. 다음 사용을 위해 앞에 설명드린 순서대로 와이어 메쉬를 설치하고 와이어 메쉬 위에 새로운 정제 필터 한 장을 올린 후 사용했던 아래쪽 필터 한 매를 올려 누름새를 누름새 걸림턱에 고정하시면 됩니다. 청소가 완료된 기름 정제기는 탱크 뚜껑을 잘 닫은 후 보관합니다. 이상은 기름 정제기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